오늘 문화가 소식은 이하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다양한 환경 속에서 저마다 상처를 안고 있는 청소년들, 그들의 이야기를 뮤지컬로 풀어낸 작품이 찾아옵니다. 청소년 배우들이 노래하고 연기하는 청소년들의 이야기, 다음 세대를 위한 문화예술 교육을 하고 있는 더 블레싱 프로덕션의 뮤지컬 4번 출구입니다. 4번 출구에는 각자의 슬픔과 상처로 죽음을 결심한 청소년들이 등장합니다. 그들은 저렴한 가격으로 죽여줄 수 있다는 인터넷 동호회에 가입하고 약속한 날 장지역 4번 출구에서 만나 한 전원주택에 모이게 됩니다. 그곳에서 유서를 작성하고 왜 죽고 싶은지 사연을 발표하면서 나누게 된 아픈 사연들. 작품의 끝에는 감동과 반전이 있다고 합니다. 작품에서 인터넷 동호회를 통해 자살을 돕겠다는 동주 역할을 맡은 배우 김윤주 씨는 연기하면서 청소년들의 고민에 대해 한 번 더 생각해 볼 수 있었다며 청소년들은 물론 자녀를 둔 부모들에게 추천할 만한 작품이라고 말했습니다.
그 아이들이 진짜 실제로 어떤 마음을 갖고 그렇게 힘들어서 죽음까지 몰아서 갔는지 이제 그런 힘듦에 대해서 학부모님들 그리고 이제 자녀를 학부모가 아니더라도 자녀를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한 번씩 반성이랄까? <laughs> 이제 자녀를 키우실 때 그 아이들을 그렇게까지 몰아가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서 그런 걸 보고 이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사람이라도 진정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청소년들은 극단적인 선택을 하지 않을 거라고 말하는 고미경 예술감독. 연출을 맡은 고감독은 4번 출구는 온 세대가 현재를 살아가는 청소년들의 고민을 들어볼 수 있는 작품이라며 고민들을 듣는 데서 끝나지 않고 풀어가는 과정도 볼 수 있다고 말합니다. 또 80여 분의 공연 동안 청소년 배우들이 기성 배우 못지않은 실력을 펼칠 거라며 관람을 추천했습니다.
저희 작품에서 그 청소년들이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지 보시면 아마 자신의 문제를 또 해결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즐겁고 또 행복하고 또 함께 울어줄 수 있는 이런 감동을 드릴 이런 무대를 보여드릴 겁니다. 꼭 오셔서 많이 봐주세요.
CTS 뉴스 이하은입니다.